미!
미!
야고! 안녕하세요, 미미입니다. 미미! 왜난 이리도 멋있게 걸까?
아, 오늘 주제랑 아무 <laughs> 진짜
정답이야.
편의점 비건 음식.
뭐야?
저희가 편의점에서 구매한 비건 제품들을 보여드릴게요.
네. 음?
씨유에서 구매한 채식주의 콩고기 삼각김밥, 채식주의 샐러드볼, 이렇게 두 가지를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대박이다. <laughs> 꽤나 맛있어 보여.
진짜. 그냥 냄새도, 냄새도 그냥 편의점 삼각김밥 냄새야.
어, 그냥 삼김이야. 약간 참치 같기도 하고 소불고기 같기도 한 그런 비주얼이요. 뭐야? 먹어보자고. <laughs> 음, 진짜 그냥 간장 그 소불고기 삼각김밥 맛이야. 그냥 그거 같은데 진짜 간장 소불고기? 그렇지 않아? <laughs>
잘 생각 좀 하게.
나만 나만 킹정?
이게 콩고기라고 말해주지 않으면은 몰랐을 것 같아.
응.
그냥 삼각김밥 맛이야.
그니까.
응, 응, 괜찮은데?
응. 응.
나는 썼어.
나는 좋아.
근데 이게 안에 이렇게 보리?
어.
콩 이런 게 많이 들어있어서 되게 포만감이 있을 것 같아.
오. 요즘에 이런 거 뭐라 하지? 이런 거 지칭하는 말이 있잖니, 이거. 그.
근데 이게 대체육이라니 너무 신기하지 않아?
그니까.
그냥 고기 같아.
야, 이거 따로따로 한 개 먹어보자.
Cheers.
나 너무 큰데? <laughs>
아, 음, 확실히 고기 느낌은 아니다. 신기하다.
아, 괜히 큰 거 먹었어. 짜증나.
괜찮은데?
메밀 부침개 같아.
소스랑 제대로 다 섞어서 먹어볼래.
응. 응.
음! 음!
이렇게.
소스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음.
음, 이게 딱히 엄청난 고기 식감이나 맛은 아니지만 같이 이렇게 먹으니까 되게 조화롭게 맛있다.
음. 음. 아, 근데 나는 솔직히 없어도 될 뻔했어. 음, 음.
음.
이 특유의 냄새 있잖아. 그 특유의 냄새. 그 냄새가 살짝 약간 나는
너 지금 안 먹었잖아, 이거.
입에 남아있었거든.
처음에 이것만 먹었을 때 맛이 없었어.
응, 응, 응.
근데 같이 먹으니까 되게 괜찮아.
그래? 그럼 같이 먹어볼래.
응. 너가 이 고기가 진짜 별로였구나. 난 네가 브로콜리 그렇게 크게 먹는 거 처음 봤어. <laughs> 브로콜리 거의 주먹만한 걸 먹어.
음.
괜찮지?
섞어 먹어야 되네.
그래.
음, 음, 음.
고기만 먹으면 조금 느낌이 심심한 느낌이 없잖아 있어.
음, 음, 음. 부드럽거나 느끼한 소스였으면 별로였을 것 같은데 살짝 매콤함도 들어가니까 더 맛있다.
응.
내가 만약에 채식을 많이 하는 사람이면은 진짜 급할 때 이거 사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
응. 나는 좋아.
나는 소스.
인가 샌드위치, 인기가요 샌드위치. 한창 인터넷을 강타했던, 난리가 났었던.
그렇죠. 그렇죠.
사실 이거는 고르면서 좀 고민이 있었던 게 저희가 씨유에서 파는 그 채식 샌드위치를 못 구했어요.
응. 맞아.
아, 진짜.
아, 잠깐만요. 잠깐만. 씨유! 전화가 나와요.
너 먹었어?
당연하지.
나도!
세븐일레븐 인가, 인가 샌드위치 산 거잖아. 근데 확실히 지에스 인가 샌드위치가 훨씬 맛있어.
진짜?
응.
이것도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어, 이것도.
그러니까 이거 한창 핫했을 때 이거 먹고 싶어서 데뷔할 뻔했잖아.
야, 그때 우리 젤리그리스 했을 때 그때 데뷔 안 했어, 니?
음.
맛있어, 맛있어. 보통 샌드위치에 햄이 필수로 들어가잖니. 근데 이건 햄하고 참치 없이도 맛있어.
맞아. 좋아! 요거는 지에스 이십오에서 구매한 멀티그레인 퀴노아 스낵 허브 맛. 이거는 토마토 맛.
음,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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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그리고 되게 기름진 느낌이 없어. 입에 남는 게. 진짜 맛있어.
음, 약간 인식이 뭔가 비건 푸드 하면은 되게 심심할 것 같다 그런 인식 있잖아. 근데 이건 전혀 심심하지 않고 간이 좀 있어, 좀.
음, 음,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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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야, 너무 맛있는데?
이거 강추야 진짜 여러분. 어, 이 바삭바삭한 식감, 오, 좋아. 너무 맛있어. <laughs> 너 변태 같아? 아우, 좋아. 좋아.
다음은 베지가 든 떡국, 베지가 든 매운 떡볶이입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감사합니다. 아리아나 그란데 감사합니다. 야, 그러면은 연한 떡국부터 먹어보자.
오케이.
국물부터 먹어볼래. 뭐야? 국물 괜찮은데? 응.
음, 연한 떡국인데?
응, 그니까. 어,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음. 이게 엄마가 해주는 깊은 맛의 떡국은 아니지만 딱 레트로트 제품 있잖아.
음. 어. 어.
그거 돌려먹는 느낌이야.
맞아, 맞아.
음.
괜찮은데, 생각보다 이거는?
맛있는데?
응. 어, 대체적으로 다 깔끔하다, 뒷맛이.
음, 맞아.
와.
뭔가 약간 기름기가 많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
응. 오씨. 좋아! 떡볶이 내가 보기엔 저번 주에 너가 만들었던 군소 떡볶이보다 낫지 않을까? <laughs>
뭔 소리야!
약간 진짜 채소도 없고 아무것도 없네.
끝으로 갈수록 조금 뭔가 되게 허한 느낌이야.
응.
이제 내가 어린애인데 응. 떡볶이 평소에 엄마가 맛있게 해줬어. 그래서 어, 먹고 싶은데 와 엄마가 장을 보러 나가서 없는 거야, 약속을 나가서. 어. 그래서 아 엄마가 하던 느낌 살려서 내가 해보자 라고 만들었을 때 그 몇 프로 부족한 떡볶이 맛이야.
맞아.
그치?
어. 떡은 이게 더 맛있네요.
어. No.
No. 이렇게 편의점 비건 음식 먹어봤는데 어떠셨나요?
뭔가 이제 이렇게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 그냥 나는 괜찮았던 것 같아, 다.
채식하는 분들이 편의점에 갔을 때 딱히 막 편하게 사 먹을 수 있는 게 많이 없었던 거지.
응, 응.
대부분 다 고기가 들어가고 고기 분말이 들어가니까.
응. 맞아.
그래서 보통은 뭐 바나나나 고구마 이런 것들을 많이 드셨다고 알고 있는데 이제는 편의점에서 좀 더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그런 다양성을 이제 많이 인정을 해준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잠깐만, 한마디 해도 돼? 네. 조리 있다. 너 어디 대학 나왔냐?
같은 대학. <laughs> 우리 같은 대학이야.
<laughs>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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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댓글에 다음에 미미여고가 이런 컨텐츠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을 모아 먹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 미미여고가 보고
하던지 말던지. 내가 삘 가면 하고 아니면 안 할 거야. 왜냐? 나니까.
편의점 <laughs> 웃기냐? 아, 편의점에 <laughs>
<laughs> 야, 내가 할게. 너 따라와, 나만. <laughs> 나만 따라와. 바른 길로 인도할게. <laughs> 에, 지난날. <laughs>
야, 내가 할게.
야.
어, 기다려. 뭐 웃기지? 웃기지?
아니야, 너 할게.
편의점 비건 음식.
마마! 칼 가지고 근데 단면 잘라서 보여주자.
응. 야, 조니!
와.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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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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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